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8월 27일 말씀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을 흔들고 괴롭게 하는 모든 상황, 모든 사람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여유로움과 쉼터를 마련해 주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터놓을 때 평안함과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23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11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길을 가다가 뒷차가 추월해서 갑자기 끼어들 때 저 사람 정말 매너 없네. 운전을 어떻게 배웠나? 그런데 내가 급한 일로 갑자기 차선을 바꾸면서는 아, 나 진짜 정말 급해서 어쩔 수 없이. 친구가 약속에 늦으면 걔는 맨날 늦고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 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약속에 늦으면 오기 전에 일이 있었잖아. 어제 너무 피곤해서 오늘따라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경험 있으신지요? 똑같은 상황인데 주인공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되면 우리의 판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심리학자들은 우리에게 이런 다른 사람의 행동은 그 사람의 성격과 습관으로, 그리고 내 행동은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자연스럽게 자신과 타인에게 서로 다른 잣대를 적용하는 이중 잣대로 이어진다고 하지요. 우리 모두는 이런 이중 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는 잘 보면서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 상황. 나의 일은 가급적이면 작게 보지만 남의 일은 작아도 엄청 크게 보는 상황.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는 모두 이런 이중잣대의 유혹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들려주신 오홀라와 오홀리바 두 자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안에 있는 이중잣대가 단순한 심리적 경향을 넘어서 무서운 영적 교만의 뿌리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야기에 등장하는 언니 오홀라는 북이스라엘을, 동생 오홀리바는 남유다를 상징합니다. 두 자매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분의 아내가 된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언니 오홀라가 먼저 끔찍한 죄에 빠졌습니다. 남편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앗수르의 힘과 화려함에 눈이 멀어 영적 간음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그 결과 오홀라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고 영적 간음의 상대였던 앗수르에 의해 그녀는 배신당하고 처참하게 멸망당했습니다. 동생 오홀리바는 이 모든 과정을 바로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언니가 왜 망했는지, 언니의 죄가 무엇이고 그 결과가 얼마나 끔찍했는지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었지요. 하나님을 떠난 결과 멸망당해버린 언니의 모습을 보면서 동생 오홀리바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내 안에도 이런 연약함이 있으니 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 자복하고 회개하자. 하나님만을 바라보자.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말자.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마음에 느껴지는 것에 빠져서 하나님을 등지지 말자. 그렇게 언니의 실패를 거울 삼아 주변 강대국들의 위험 앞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까요? 아니요. 11절 말씀입니다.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동생 오홀리바는 언니의 파멸을 보고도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심한 죄를 지었습니다. 더 부패했대요. 언니의 멸망을 자신을 향한 경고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니, 그것을 잠시 잠깐은 경고로 받아들여서 아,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돼! 라고 돌이켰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잊어버렸지요. 오히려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해서 북이스라엘에서 피난 온 사람들을 보면서 아마 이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우리는 저들과 다르다. 그렇게 하면서 우월감을 느꼈겠죠. 우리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 우리의 왕은 다윗 왕의 혈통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하게 두시지 않을 것이다. 저 봐라, 북이스라엘 멸망했는데 우리는 멸망하지 않았지 않느냐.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별된 민족이다. 저들과는 완전 다르지. 우리의 선택은 곧 하나님의 선택이다. 우리는 늘 옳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택함받고 구별된 민족이라 자부했던 이들의 실상은 북이스라엘보다 더한 죄를 짓고 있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종교, 정치, 지도자들은 부패했고 영적 분별력도 완전히 상실해 버렸습니다. 예언자들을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자신들의 유익과 권력을 지키기 위한 방안을 하나님의 뜻이라 그럴듯하게 포장하여 선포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힘이었지요. 자신들을 괴롭게 하는 바벨론보다 더 강한 힘, 그 힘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 그렇게 앗수르와 애굽과 동맹을 맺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끄시는 길이다 라며 마치 하나님의 뜻처럼 포장했을지도 모르지요. 동생 오홀리바, 남유다의 교만과 무지함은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이 남편을 버리고 세상을 의지한 영적 간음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언니의 죄는 본질적인 타락으로 정죄하고 자신들의 죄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위기를 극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뜻으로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의지하고 숭배했던 강한 힘을 위해 남유다는 앗수르, 바벨론, 애굽 등 더 많은 나라들과 동시에 손을 잡으며 북이스라엘보다 더 심한 영적 간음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할 시기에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져 버렸습니다. 우리는 저들과 다르니 괜찮다는 착각 속에서 더 깊고 깊은 죄의 수렁으로 빠져든 것이지요. 그렇게 부패했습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보다 더 심한 죄를 지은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저들처럼 특별하고 다른 존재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저도 그러시겠지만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해 라는 말을 싫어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저를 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제 귀에는 들리지 않았습니다만 또 누군가는 제 안의 연약함과 완악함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제 뒤에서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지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여기저기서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나 쉽게 눈과 귀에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우리도 세상의 명백한 죄악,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교회나 신앙인의 소식을 접하며 쉽게 분노하고 손가락질하지요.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며 나를 돌아보는 것보단 오히려 나는 저 사람만큼은 아니야, 우리는 저 정도는 아니지라며 우리의 의로움을 증명하는 도구로 저들의 죄악을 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우리의 이야기가 되면 어떨까? 그럴 수도 있지. 어쩔 수 없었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어. 아, 이렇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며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교묘하게 자라나고 있는 죄의 뿌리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하나님의 뜻인 양 왜곡하며 우리의 안에 있는 연약함과 완악함을 우리는 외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두 자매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 들이밀던 그 날카로운 잣대를 이제는 거두고 그 잣대로 스스로를 재어보라고 말이죠. 마치 나 자신은 그렇지 않은 듯 스스로 만들어낸 거룩함 뒤에 숨지 말고 우리가 감추고 있는 우리의 죄, 나 자신의 죄의 본질을 정직하게 마주하라 하십니다. 우리가 이 이중잣대를 버리지 않는 한 결국 오홀리바처럼 똑같은 실패를 더 비참하게 반복하게 될 뿐입니다. 그 역사를 우리 후대들에게 남겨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와 무너짐을 보며 내 안에 이중잣대가 꿈틀거릴 때 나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들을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남보다 나를 낮게 여기려는 교만과 어리석은 생각을 멈추고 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괜찮다 하는 안일함에서 우리 돌이키길 바랍니다. 그렇게 세상 속 우리의 이중잣대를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앞에 겸손히 엎드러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깨닫게 하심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연약함 또 완악함 내려놓으며 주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 온전히 이루어가기로 다짐하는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결단과 그들의 삶의 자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